네, 다른 복음 여덟 번째 신자의 실패 근거라는 제목으로 메시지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어, 하나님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또 우리에게 좋은 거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실패할 리가 없다. 이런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알면 알수록 이 성경은 어, 결국 유대인들에 대한 역사책이기도 하면서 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놓고도 왜 실패를 했는가라는 어, 근거를 기록했다고 보는 것이 정말 성경 보는 눈 중에 하나임을 알게 됐습니다. 먼저 서론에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는데요. 어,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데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도 거기에 내 생각도 들어가고 내 체질대로 잘못 믿고 가는 수가 있죠. 그것이 이제 다른 복음이 되는 것인데 정말 진짜 성경으로, 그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이 나를 지배하지 않으면은 결국 다른 것으로 지배를 당하게 되어 있고요. 그 끝은 실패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에게 제일 먼저 중요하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올바른 믿음이죠. 이 믿음이 올바르지 않으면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그것은 우상숭배지, 어, 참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한테 믿음이 필요하냐 했을 때 바로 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영이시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하죠. 지금 그 수많은 종교들이 계속 생겨나는 이유도요. 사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고요. 또 그들의 종교가 계속 유지가 되는 이유도 자기네들 나름대로는 그 자기네들이 믿는 신이 하나님이라고 믿고 또 열심히 전도를 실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뭐냐? 바로 말씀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말씀이 아니라면은요. 일단 우리는 하나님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또 뭐 나름 뭐 개인적인 방법으로 만약에 확인을 했다 한들 이 말씀이 아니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첫 단추가 가장 중요한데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 상한다. 이 여인의 후손, 이 말은요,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는 얘기죠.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즉 뭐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이것이 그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어, 할 수 있는데요. 복음을 잘 몰랐을 때는 어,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의 주권, 나쁜 일이 있으면 하나님의 시험, 슬픈 일이 있으면 하나님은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시련만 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합리화시켰어요. 어, 그것이 믿음이 좋은 거라고 착각을 했는데 정말 그것은 내 해석이고 내 생각이었다. 하나님의 주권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주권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외에는 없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성경 기록 목적이죠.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왜 기록했냐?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이름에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그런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메시지를 보면은 어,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여기서부터 이제 빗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아들, 이 하나님 아들을 놓친 이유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여기에 이 각인이, 각인이 된 사람들이에요. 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여기에 각인이 되었기 때문에 절대 뭐 하나님이 삼위일체다, 세 분이다라는 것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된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 아들이란 말 있잖아요. 하나님 아들. 그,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 그, 우리 믿음의 첫 단추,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해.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여기 보면은요, 그 앞부분에는 그 유대인들의 그 명절이 있어가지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는데, 어, 거기 이제 베데스다라는 못에 그 행각 다섯이 있는데 그 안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어요. 뭐 소경, 앉은뱅이 그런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데 거기 왜 다 모여 있냐면은 그 천사가 가끔 거기 못에 내려와가지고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다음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리든지 다 낫게 한다. 그런 그 미신을 믿고 모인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삼십팔 년 된 병자한테 예수님이 그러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를 이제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먼저 내려간다. 어, 그런 소리를 하니까 예수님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사람이 곧 진짜로 나와가지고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 그러죠. 그런데 이제 그날이 그 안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안식일날 병자 고쳤다고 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왜 안식일날 일을 했냐 예수님한테 물으니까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안식일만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그 친아버지라고 해가지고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려고 하냐 그랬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아들이란 낱말 뜻은 바로 하나님이다 이 뜻인 거예요. 유대인들은 바로 알아듣고 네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해서 동등됨을 취하냐, 참람하다. 그래서 참람죄를 적용을 했죠. 근데 이제 여호와의 증인들 있잖아요. 하나님 아들이란 말을 쓰면서도 그 사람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은 이 하나님 아들이란 낱말 뜻을 모르고 또 여인의 후손, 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런 것도 제대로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그 신성을 부인하는데, 우리가 어, 그 사람들 만났을 때 성경 구절을 통해서 확인시켜 줄 수가 있죠. 어, 일단 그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제 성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런 말이 없다, 그리고 이제 삼위일체란 말도 없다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구절들을 좀 보여줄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이 말이 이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성취가 성취된 내용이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 그러니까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그 예수님을 얘기하죠. 임마누엘 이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말이 뭐냐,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얘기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죠. 그리고 어, 이사야 구 장 육 절에도 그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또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그 어깨는 그 정사를 메었고 어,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또 평강의 왕이시다. 요 성경 구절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뭐냐? 곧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예수 이름을 영접하면은 하나님 자녀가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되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다. 그런데 뭐를 영접했냐? 바로 예수 이름을 영접하면 그랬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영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한 거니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여기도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랬는데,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육신이 됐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이다. 그런데 그 영광을 보니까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는데, 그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은혜, 뭐 진리, 어, 이런 것이 충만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어, 독생하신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 이런 거 보여주고 확인시켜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도 보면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리고 십칠 장에도 십일 절, 십이 절 여기도 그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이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여기 조금 읽어볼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그랬는데 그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가지고 십자가의 순종함으로 구원 사역을 이루셨다. 이 두 가지를 다 믿는 게 믿음이죠. 하지만은 여호와의 증인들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거는 안 믿고 자기네들이 강조하고 싶은 것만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구 절에도 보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가지고 높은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어, 하늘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랬는데, 아들을 높이는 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고 아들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시인하는 것이 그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그 예수 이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말은 뭐냐면은 예수 이름 아니면은 하나님은 영광을 안 받으신다는 말이, 말인 거죠. 그리고 계시록 이 장 팔 절에도요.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셨던 분이고 끝까지 계신 분이에요. 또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여기도 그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어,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셋이 합하여 하나니라. 증거하는 이는 세 분이세요. 그 한문으로 삼위일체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사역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죠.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했다 그랬는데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충만이에요. 골로새서 또 이 장 삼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모든 하나님의 비밀이 다 감춰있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모든 권세는 그 예수님한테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란 증거고 성령이 역사한다는 증거고 어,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하나님인지 확인이 안 되고 성령이 역사한다는 그런 증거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삼위일체, 이 세 분이신 하나님이 구원사역을 위해서 그 같은 일, 그 구원사역을 계획하시고 성취시키고 완성하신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나님 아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은 하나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시다. 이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실패한 이유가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부정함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신자도 그 실패하는 이유가요, 똑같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않으면은 실패하게 돼 있죠. 또 예수님이 안식일날 일을 하셨어요. 근데 안식일뿐 아니라 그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유대인들은 율법이라든지 전통, 그리고 규례 이런 것으로 실패를 했는데, 안식일 같은 경우는 율법보다는 전통 쪽에 들어가는데 이것은 체질, 체질적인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체질적인 문제로 예수님이 안식일날 병자들 고쳤을 때 왜 안식일날 일을 하냐, 왜 안식일날 고쳤냐 그러면서 이제 막 핍박을 하죠. 먼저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얘기했잖아요. 그 앉은뱅이. 이 지금 안식일날 왜 이랬냐고 핍박하는 그 사람들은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요. 오직 안식일날 일을 했다는 거, 했다는 거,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해서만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만큼 뭐냐? 율법, 전통, 규례 지키는 걸로 완전 체질이 돼 있어서 진짜 볼 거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엉뚱한 거에 꽂혀가지고 사람 잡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안식일날 일한 거 보니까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요한복음 그 구 장에 소경 있죠. 날 때부터 소경이에요. 이제 예수님이 길 가다가 바리새인들이 물어봐요. 저 사람이 지금 눈 먼 게 누구 죄냐? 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냐? 아비제 때문에 그런 거냐? 자기 본인 때문에 소경이 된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거를 물어보는 사람은 그럼 눈이 보이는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다, 그런 식의 이제 개념을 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거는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 영광을 위한 거다 하시면서 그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는데, 그것도 이제 안식일날 눈을 뜨게 해줬기 때문에 또 이제 핍박을 받고 난리가 나는데, 이제 자기네들끼리 이제 변론을 해요. 안식일날 저렇게 눈을 뜨게 일을 한 거 보니까 죄인이다. 근데 어떻게 죄인인데 그런 기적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냐, 이런 식으로 변론이 일어났는데, 그러면서 이제 소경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은 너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그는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은 영광을 안 받으시죠.
그러니까 말로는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거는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돌려야지 나의 뭐 들뜬 감정이라든지 기쁜 마음이라든지 그런 걸로 찬양하고 영광 돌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받으다, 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여기 보면요, 그 예수님이 안식일에 이제 그 밀밭 사이로 가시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이삭을 먹으니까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보고서 예수님한테 아, 저거 보라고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길 가시다가 손 마른 자를 보고 또 고쳐주는데 그거를 가지고 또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생명 살리는 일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이런 체질들을 봤을 때 초대교회도 오늘 본문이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인데 이 초대교회는 그 구원 사역이 다 이제 완성이 된 때예요. 완성이 된 때인데 그런데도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이때이니까 라고 물어보죠. 이 물어보는 사람의 초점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본질적인 이유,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놓치고 자기 체질을 가지고 또 다른 오류를 범하는 거예요. 먼저 그 사도행전 십 장을 좀 보면요. 여기 그 베드로가 이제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죠. 베드로가. 그 고백을 하고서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고넬료와의 만남에 있어서 베드로의 체질을 볼 수 있는데요. 고넬료란 사람은 그 이달리아대라는 그 군대의 백부장인데 경건하고 또 온 집에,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또 경외하고 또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한테 항상 기도하는 자라 그래요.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유대인은 아니고 이방인이죠. 이 사람이 하루는 이제 구 시쯤 돼가지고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고넬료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무슨 응답을 주셨냐 보니까 전도자를 만나게 해요. 베드로 찾아가라 그러죠.
베드로도 기도 시간에 이제 환상을 보는데 큰 보자기에 막 이것저것 들어있는데 하나님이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아, 하나님이 율법에 부정한 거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지 말라고 해서 안 먹었다 그러면서 안 먹는데 세 번을 계속 먹으라고 했는데 안 먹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체질이에요. 이런 율법, 전통, 규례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응답할 때 어떤 응답을 주셨냐? 전도자와의 만남을 응답으로 주신다. 또 그 자기의 체질로 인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있다. 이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오 장 여기 최초 기독교 종교회인데요. 어, 안디옥까지 이방인들도 복음이 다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를 듣고 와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래도 이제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체질적인 그런 모세 율법을 지키면서 해야 된다라는 구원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이제 끝난 얘기고요. 안식일의 체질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결국은 하나님 말씀과 복음 전하는 일에 걸림돌이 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의 왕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에요. 이제 예수님의 이제 십자가 못 박기 전에 총독 앞에 섰는데 총독이 물어봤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대답하시는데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 말은요, 내가 하나님이다 이 말이죠. 지금 왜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를 못하냐. 물론 체질도 있지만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요. 어, 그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늙어 있으니까 이제 사무엘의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웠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브엘세바에서 사사 노릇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들들이 아비 행위를 따르지 않고요. 사람들의 뇌물 받아가면서 판결을 고치고 하는 그런 수를 쓰니까 백성들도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모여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당신 아들이 지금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않는다. 지금 엉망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 우리도 다른 열방과 같이 왕을 세우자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말이 사무엘이 이제 그, 사무엘이 근심을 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요. 그 사람들 말 들어라. 왕 세워줘라. 그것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려가지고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거다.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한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의 모든 행사를 보면은 그들이 다 계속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 섬긴 것 같이 지금 또 이제 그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결국은 뭐냐? 이 사람들의 속성, 체질, 체질들이 계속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왕. 그래서 사사시대에 이제 반복되는 얘기가요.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왕을 버렸다. 하나님을 버렸다. 이 말입니다. 이 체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즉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칠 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을요 사십 일 동안 설명하면서 하나님 나라 줄 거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이제 완전히 구원, 구원 사역을 마치고 마지막에 간절히 바라는 것이 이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약속한 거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하니까 이때 사람들이 한 말이 뭐냐면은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이때이니까 라고 말한 거예요. 어, 결국 나라라는 것이 이 사람들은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세상의 그런 왕, 정치적인 왕, 오병이어 기적에도 나오듯이 먹고 배부른 까닭에 임금 삼으려고 쫓아다니는 그, 그런 왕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너무나 영적이지 못한 그런 모습이다. 영적으로 살라고 불렀는데 영적인 삶이 안 되고 이렇게 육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우리로 이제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이때이니까 이거는 너희 알 바 아니고 너희 알 바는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 이때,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이때이니까 요거를 답으로 가진다면 절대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길을 가지 못한다. 못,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실을 모르고 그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고서는 전도자의 삶 속으로 갈 수가 없다.
네, 오늘 다른 복음 여덟 번째 신자의 실패 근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